자, 반갑습니다. 자, 오늘 삼성전자 분석을 도와드릴 건데 현재가 팔만 오천팔백 원에 지금 주가가 어떻게 되고 있어요? 자, 계단식 상승을 만들어내고 있고, 그리고 작년 전 고점을 이제 돌파하기 직전에 놓여 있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현 시점에서 오늘 또 다시 이 퍼센트의 상승을 만들어내고 있는 재료가 무엇이 있고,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또 집중적으로 봐야 할 수급과 앞으로의 나와줄 일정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어느 구간을 좀 이제 조심해야 하면서 그 구간을 이용을 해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할지, 이 대응 방안에 관련해서 오늘 영상에서 한번 제대로 한번 풀어드릴 거니까 눈 크게 뜨고 잘 따라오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영상에서 좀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셔서 저에게도 큰 힘이 될 수 있는, 여러분들도 좋은 하루를 보낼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되시길 바라겠고요. 자, 일단 재료 측면에 있어서 설명해 드리자면, 자, 미국 증시가 어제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 일단은 뭐 에이아이 필두로 이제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 건 맞지만, 여러분들이 전반적인 투심에 있어서 봐야 할 재료가 무엇이냐면 이 셧다운, 셧다운에 관련해서 최근에 증시가 흔들렸고 우리나라 증시도 이제 외국인들의 투심도 흔들렸는데, 지금 또다시 어떻게 바라보고 있냐면 미국 정부가 셧다운으로 대량 해고를 하고 뭐 공무원들을 갈아치우고 뭐 이제 뭐 이러겠다라고 공식적으로 발표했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금리 인하로 찬스가 올 수도 있다. 왜? 이게 셧다운이 전반적인 큰 틀만 봤을 때는 결국에는 더 큰 상승을 만들어내는 큰 이벤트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투심에, 그러니까 투자자들에게 처음에 접근이 됐을 때, 재료들이 반영이 됐을 땐 어떻게 받아들이냐면, 아, 이게 큰 악재다라고 생각하고 어, 증시가 빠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투심이 흔들리는 경향이 있었어요. 그런데 결국에는 이 이후에 어떻게 되냐, 강세를 보여줄 수밖에 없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 시점에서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들이 또다시 상승으로, 지금 미국 증시도 상승을 보여주고 있고 재료 측면에 있어서도 어떻게 되고 있어요? 호재로운 재료들이 나와주고 있다는 겁니다. 반도체 슈퍼사이클이 돌아온 게 아니라 그냥 진입을 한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중심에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올라갈 수밖에 없는 재료들이 쏟아지고 있는 거고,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또 봐야 할 건 에프오엠씨가 이제 시월 삼십일 또 한 번 잡혀져 있어요. 이번 연도 두 번 남았는데, 자, 이 일정을 왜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드리고 있냐면, 자, 이번 주부터 해서 추석 연휴가 이제 들어가잖아요. 금요일부터 해서 추석 연휴가 들어가고, 그리고 이제 다음 주 금요일 빼고는 다 빨간 날이기 때문에 장이 안 열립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생각해야 할 건 시월 이제 뭐 중순까지 이제 장이 안 열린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시월 삼십일 이 에프오엠씨 일정이 다가오면서 금리 인하에 대한 재료들이 또다시 크게 솟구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 시점에서 어느 정도 고점이 형성이 되고 있는 시점에서 이제 마지막 상승을 만들어내고, 그러면서 투심이 흔들릴 만한 또다시 금리 인하에 대한 안 좋은 악재들이 쏟아지면서 흔들릴 가능성이 높다. 그 과정에서 단기적인 하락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우리는 이 조정을 조심해야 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자, 그리고 내일 또 무슨 날이에요? 옵션 만기일입니다. 시월 이일 옵션 만기일이에요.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어떻게 되겠습니까? 옵션 만기일 지나고 또 이제 물량들이 청산이 되는 흐름 가져갈 수밖에 없다. 그러면은 이 외인과 기관들의 최근에 강력한 매수세로 증시도 많이 올라온 상태에서 지금 삼천오백 포인트를 돌파를 못하고 있는 상태에서 웬만하면은 여기서 한번 또 누르고 갈 가능성도 높기 때문에 우리는 이 조정을 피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하지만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올라갈 수 있는 요인들이, 재료들이 지금 쏟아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 삼성전자의 그 팔월 칠일에 있었던 이 공급 계약에 관련해서도 오늘 계약 규모가 공개가 됐어요. 자, 그래서 이거 관련해서도 제가 계속해서 설명이 드렸죠. 이 계약 규모가 공개가 되게 된다면 오히려 이게 상승 요인으로 작용이 될 수밖에 없다. 추가적인 상승을 만들어낼 재료다라고 저는 설명이 드렸고, 그렇기 때문에 오늘 또다시 어떻게 되겠습니까? 상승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래서 일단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에이치비엠포 관련해서나 뭐 디디알포 그리고 디디알세븐에 관련해서도 지금 재료들이 쏟아지고 있고, 그리고 파운드리 시장에 있어서도 점유율이 올라가고 있는 상태에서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지금 진짜 정말 십만 원 그 위로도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도 볼 수가 있는 거죠. 하지만 이번 연휴로 인해 주포들이 무조건 한번 단기적인 상승을 만들어내고 한번 털 가능성이 높다. 왜? 일단은 전 고점을 제대로 터치하지 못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자, 분봉 차트로 봤을 때 여러분들이 봐야 할 건, 자, 구월 이십삼일 날 구만 천 원까지 뭐 올라갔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자, 그런데 거래량 자체를 보시면은, 자, 이렇게죠. 이 캔들을 보시면은 결국에는 구만 천 원 갭으로 브이아이 걸리고 그 다음 풀리면서 어떻게 됐습니까? 자, 오 분 뒤에 풀리면서 주가가 팔만 육천 원 그 밑으로 떨어지면서 거래량이 형성이 되면서 올라갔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팔만 육천 원까지 올라갔다. 그러면은 그 위에는 아직 제대로 돌파가 나와준 게 아니고 거래량이 제대로 형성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현 시점에서 또다시 팔만 팔천 원 작년 전고점을 한 번 더 돌파하려는 흐름 가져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 과정에서 이제 어느 정도 오늘 신호가 나와주면서 상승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지금 이 팔만 육천 원짜리를 돌파를 했을 때는 무조건 팔만 팔천 원, 그리고 그 위에 있는 round figure 자리 구만 원 round figure 자리까지 터치하는 흐름 가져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 이후에 주포들이 또 개인들에게 물량을 떠넘기는 흐름 가져갈 수밖에 없다. 어떤 식으로? 구만 원을 터치하면서 주가를 빼는 게 아니라 구만 원짜리를 돌파하면서 개인들에게 매수세를 유도하는 움직임 만들어낼 것이고, 그런가 동시에 어떻게 하겠어요? 당연히 물량을 떠넘기면서 주가를 계단식 하락으로 또다시 빼버리는 움직임 만들어낼 것이다. 그럼 우리는 지금 현 시점에서 과연 무엇을 해야겠습니까?
맞아요. 지금 연휴가 다가오고 있다고 여러분들이 그냥 눈 놓고 그냥 기다리시는 게 아니라, 지금 주가가 올라가고 있다고 그냥 주식을 방치하시는 게 아니라 오히려 지금 현 시점에서 눌림목 자리에서의 홀딩, 매수 타이밍들 잡아가야 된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리고 단기적인 상승이 만들어졌을 때 우리는 비중을 좀 조절을 할 필요가 있다. 완전히 전량 매도를 하라는 게 아니에요. 추가적인 상승 무조건 나올 겁니다. 장기적인 측면에 있어서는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십만 원, 십이만 원, 십삼만 원까지도 그냥 올라갈 거예요. 하지만 지금 현 시점에서 큰 조정이 나와줬을 때 여러분들이 과연 안 흔들리면서 뇌동 매매를 안 하실까요? 무조건 뇌동 매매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지금 현 시점에서는 우리는 이 눌림을 이용을 해서 수익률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타점들을 잡아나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 대응 전략이 제가 방금도 말씀드렸다시피 전고점을 이용한 조정, 세력들이 개인들에게 물량을 떠넘기는 흐름, 우리는 그거를 체크해 가면서 고점 자리에서의 분할 매도 타점, 그리고 우리는 그 분할 매도 타점을 잡아갔던 그 물량들로 눌림이 나와줬을 때 외인과 그리고 기관들의 매수가 들어와주는 그 타이밍을 잡아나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래서 그러한 타이밍들을 제가 어떻게 해드리고 있습니까? 삼성전자 주주 여러분들과 소통해 가면서 실시간 모니터를 통해서 매수가와 매도가, 목표가까지도 얼마 원으로 해서 타점들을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수급적인 동향을 봤을 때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할 수급적인 움직임이 지금 발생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거 관련해서도 지금 자료를 준비했기 때문에 아직까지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에 입장을 못하셨다, 이 자료를 못 받으셨다 라고 하신 분들은 자, 위에다가 전화번호 하나 띄워놨습니다. 자, 위에 전화번호로 삼성, 지금 바로 삼성이라고 문자 하나 보내시면 제가 곧바로 답장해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할 건 이 채널에 계신 많은 구독자분들이 같이 함께하고 계시고요. 그렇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셔서 함께 하시면 된다. 제가 분석해놓은 정보들, 타점들, 재료들, 일정들, 대응 전략들까지도 그냥 받아가셔서 여러분들 계좌 관리를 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추가적인 우상향을 할 수밖에 없는 종목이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기술적 측면에 있어서 마저 설명해 드리자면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 구간 단기적인 측면에 있어서의 조정은 필히 나올 수밖에 없다. 자, 보여드릴게요. 자, 파동면에서만 보더라도 지금 주가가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자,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삼 파동 고점이 형성이 되고 있는 시점이에요. 그런데 지금 우리가 조심해야 할 건 이 사파동이 만들어지는 이 조정, 이 조정이 과연 약간 조정으로 끝날까요? 아니라는 거죠. 이 조정은 그대로 주가가 크게 빠지는 게 아니라 우하향을 하다가 또다시 주가를 끌어올리는 움직임 만들어낼 것이다. 여기서의 횡보 과정을 만들어냈을 때 결국에는 주가는 어떻게 됐습니까? 우하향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이런 움직임 만들어낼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조정이 나오기 전에 고점이 형성이 됐을 때 우리는 매도 타이밍 무조건 잡아가야 된다. 그러한 타이밍들, 대응 전략들 제가 다 짜놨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던 그 자료 꼭 받아가셔서 여러분들 유익한 정보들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고, 그렇기 때문에 위에 제 전화번호 공일공 사팔이이 팔칠공육 번으로 지금 바로 삼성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제가 곧바로 답장해 드릴 거니까 꼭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이제 영상 마지막에 선물 하나를 준비를 해놨습니다. 자, 이 선물이 무엇이냐면 뒤에 영상에서도 설명해 드릴 거지만 제가 이때까지 터득했던 매매 전략들, 매매 기법들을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어요. 깡통을 차가면서 터득했던 노하우들, 경험들을 자료에 준비를 해놨으니까, 녹여놨으니까 여러분들이 뭐 직장을 다니시거나 주식에 신경 못 쓰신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시간이 부족하신 분들 충분히 할 수 있는 매매 전략들, 자료들 준비해놨으니까 그냥 받아가셔서 주식 공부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또 하나의 선물이 있죠. 무슨 선물이냐면, 자, 요즘 같은 시장이 뭐 금도 올라가고 있고 증시도 올라가고 있고 환율도 올라가고 있고 정말 시장의 흐름이 예측할 수 없는 움직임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엔화도 이제 약세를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발, 뭐 상승만 바라보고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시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는 반대 포지션을 관련해서도 여러분들이 지식을 갖고 계셔야지 수익을 하락장에서도 보실 수가 있다. 자, 그래서 선물, 금, 달러, 엔화, 채권, 뭐 은이든 여러분들이 돈을 어떻게 굴려 나가야지 좀 설명해 드리는 시간을 갖고 있으니까 영상 끄지 마시고 집중하셔서 잘 따라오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럼 이 선물들이 구체적으로 무엇인지 지금부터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터득했던 깡통을 차가면서 그런 매매 기법들을 여러분들에게 이제 좀 공유해 드릴 건데요. 당연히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첫 번째로 세력들의 매집 패턴 총 정리를 해서 자료로 준비를 해놨고요. 그리고 이제 직장인도 할 수 있는 시간의 매매, 뭐 그러니까 시간의 단일가와 뭐 종가 베팅이 있겠죠. 그러한 것들을 자료로 준비를 해놨고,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 지금처럼 금리 이슈가 많고 그리고 이제 시장이 불확실성한 그런 재료들이 많을 때 안전자산 운용이 정말 중요한 시기에 놓여 있다. 그래서 이 안전자산 운용 방법을 여러분들이 어떻게 가져가야 할지 좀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드리고 있으니까 좀 끝까지 시청하셔서 이런 매매 기법들과 안전자산 운용까지도 좀 얻어가시길 바랄게요. 자, 일단 기법 종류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드릴 건데요. 제가 주로 사용하고 있는 것은 시초가 매매와 그리고 이제 상따, 그리고 이제 종가 베팅을 주로 사용하고 있으면서 수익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자, 사람마다 그 기법, 그러니까 그 매매 스타일이 정말 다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넥스거래소에서 투자하는 걸 정말 좋아하고요. 그리고 이제 장중에 하는 것은 상한가 따라잡기밖에 안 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도 기준과 원칙을 세워가면서 투자를 해야 된다라고 저는 강력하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렇다고 지금 여러분들에게 이 자료를 그냥 뭐 다 안 나눠드리고 하나씩 나눠드리는 게 아니에요. 여섯 개의 자료 모두 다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자료들 챙겨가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중에 전업 투자를 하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고, 그리고 이제 직장이신 분들, 뭐 시간이 없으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겁니다. 주식에 신경을 못 쓰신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자, 그런 분들도 충분히 할 수 있는 자, 종가 베팅과 뭐 시초가 매매, 그리고 시간의 단일가에서 투자하는 방법까지도 설명해 드리고 있으니까, 자료로 해서 설명해 드리고 있으니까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제 안전자산 운용 관련해서도 이제 설명해 드릴 건데, 일단은 금 같은 경우에는 이십 년부터 해서 이십오 년까지 약 백칠십팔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달러와 엔화 각각 보시면은 이십 년부터 해서 달러 같은 경우에는 이십오 년까지 십칠 퍼센트의 상승, 그리고 엔화 환율은 이십오 년부터 해서 제가 적어놨는데 작년에도 이제 말도 안 되게 바닥을 찍었습니다. 그래서 이십오 년도까지 해서 자, 상승률이 한 십오 퍼센트, 십칠 퍼센트 똑같이 잡히겠죠. 자, 그래서 달러와 엔화, 금 정말 중요한 안전자산 운용의 핵심 포인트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 그리고 이제 지금 무엇보다 금리 이슈가 많고 시장의 불확실성한 상황 속에서 제일 주목받고 있는 게 무엇입니까? 미국 채권이에요. 물론 금과 달러, 엔화도 이제 주목을 받고 있는데 왜 미국 채권이 중요하냐? 일단은 자, 채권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뭐 이제 몇 년짜리, 뭐 오 년부터 해서 십 년짜리도 넣을 수도 있는 거고 일 년짜리도 넣을 수가 있는 거고 몇 주짜리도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뭐 백만 원을 투자를 했을 때 만기까지 여러분들이 중간에 매도를 안 하고 만기까지 가져갔을 때는 투자 원금이 그대로 나옵니다. 그리고 지금 금리 이슈가 많은 지금 현 상황 속에서는 뭐 채권을 바로 넣으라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채권 이티에프가 정말 중요한 시기입니다, 지금은. 자, 그래서 지금 제가 계속해서 안전자산 운용까지도 여러분들과 계속해서 일 대일 멘토로 해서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 안전자산 운용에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좀 자세히 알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자, 지금 제가 전화번호 하나 띄워놨습니다. 자, 위에 전화번호로 공일공 사팔이이 팔칠공육 번으로 자, 기법이라고 문자 하나 보내세요. 자, 그러면 제가 방금도 준비해놓은 자료들, 기법 자료들 여러분들에게 나눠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제 안전자산 운용 방법까지도 좀 설명해 드릴 거니까 자, 기법이라고 문자 보내셔서 여러분들 좀 돈 좀 굴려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좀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자면 지금 여러분들이 해야 할 것은 자, 공부부터 하셔야 합니다. 공부. 투자의 기본 원칙이 무엇입니까? 기준과 원칙을 세워가면서 여러분들이 감정, 그러니까 뇌동매매를 하시는 게 아니라 로봇같이 이성적으로 투자를 하셔야 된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돈을 굴려가면서 이제 좀 쉬어가는 타임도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시장이 매번 좋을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주식시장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좀 생각해야 할 게 안전자산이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 안전자산을 여러분들이 어떻게 가져가야 할지 좀 정확하게 이런 방법들을 설명해 드릴 거니까 기법이라고 문자 꼭 보내셔서 같이 함께 하시길 바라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공일공 사팔이이 팔칠공육 번호로 기법이라고 문자 보내셔서 앞에 이제 소통방 입장을 하셨으면은 기법이라고 문자 보내셔서 함께 하시길 바랄게요. 자, 그러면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만, 자, 그러니까 소통방에서는 안 알려드리고 있는 자료와 방법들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꼭 기법이라고 문자 보내셔서 함께 하시길 바라겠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익한 정보들 들고 올 테니까 꼭 영상 매번 찾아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